박준영, 자 포스트에 투입합니다.
네.
미스매치 상황, 김영환 반대쪽으로 찔러주었습니다. 양홍석 던집니다.
어우.
들어갑니다.
아, 오늘 초반부터 조성훈 감독 선수들한테 굉장히
9점 앞서 있는 부산 KT 허훈의 적극적인 돌파. 양홍석에게 빼주고 브라운 열렸습니다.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아우,
브랜든 브라운 석점포.
KT 무섭네요.
그렇습니다.
뭐 이제 후반 갈수록 야투율이 조금 또 떨어지겠지만 지금 83%예요.
예. 자신감 있게 양홍석의 석점.
어우. <laughs> 야, 대단하네요.
아, KT의 공격력 정말 매섭습니다.
네.
아, 양홍석 선수도 1쿼터부터 석점 2개.
아, 이제 뭐 슛뿐이 아니라 또 two-man game도 뭐 여유가 생겼네요.
그렇습니다. 자, 빠르게 넘어온 허훈이 넣어주고 골밑 득점!
네. 들어갔어요.
버저비터!
야, 들어가서 다 썼는 줄 알았는데 허훈 선수, 양홍석 선수 콤비가 아주 잘 맞네요.
자, 나왔습니다. 자, 박준영이 던집니다. 석점 실패. 공격 리바운드 잡았습니다. 득점! Putback!
네.
양홍석!
자, 양홍석 선수 아주 리바운드 좋았고요.
예, 예.
그렇지만 작전 타임 첫 번째 작전 타임입니다.
예.
아, 예. 박스아웃은 했다고 생각했는데 양홍석 선수가 그 뒤로 가서 잡았어요.
그렇습니다.
네. 리바운드 전체 국내 선수 4위죠.
예. 오늘도 리바운드 가담이 상당히 좋은 양홍석 선수고, 네.
네. 계속 지역 방어예요.
하이 포스트에서 김영환, 김종범, 다시 브라운 돌아서면서 골밑 찔러주었습니다.
네.
양홍석의 득점.
자, 양홍석 선수 3점 슛을 김동량 선수 빼고는 다 자신 있게 던지는 선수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렇습니다. 김영환 반대편 열어줬습니다.
네.
양홍석 들어갑니다.
저렇게 그 오픈 찬스 났을 때는 양홍석 선수가 굉장히 정확하지 않습니까? 지금 그 김영환 선수 더블 팀 가는 거 그리고 로테이션 도는 거에 대해서 지금 수비에 대해서 아마 얘기할 겁니다.
예. 지금 장면도 이제 로테이션에서 미스가 난 건데요.
그렇죠. 네. 완전 노마크 찬스를 줬죠.
예. 자, 박경상이 한 번 쳐냈고 박준영 post up 반대편으로 빼줬습니다. 양홍석 올라가네요.
아우.
들어갑니다. 오늘 석점 4개째 양홍석.
자, 그렇죠.
정확한 공격이 되면 상당히 기분 좋죠.
네. 그렇죠. 기분이 좋죠.
예. 클리프 알렉산더 한 바퀴 돌면서 그러나 라렌에게 막힙니다.
어우.
양홍석 주워들고 득점합니다. 양홍석.
자, 양홍석 선수가 이렇게 득점도 하는 반면에 저런 굳은 일도 하고 있거든요.
이제 1분도 채 남지 않은 3쿼터. 허훈, 양홍석 자신감 있게 쏩니다.
그렇죠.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갔는데 조금 늦었어요.
양홍석. 그렇습니다.
어우.
아, 지금 슛 그 터치도 상당히 빠르고, 자, 로우 포스트 김동량, 허훈이 막고 있습니다.
네. 네.
볼을 놓쳤다가 다시 잡았는데 패스가 빗나갑니다. Outnumber 찬스, KT의 속공을 양홍석이 마무리 짓습니다.
네. 자, 양홍석 선수 뭐.
어우, 예.
박지원, 자 멀리 빼줬습니다. 브랜든 브라운 석점 조준합니다. 들어갑니다.
어우.
브랜든 브라운.
네. 등요?
예.
근데 지금 김신혜 선수하고 이원대 선수가 방향이 비슷해갖고 수비가 한 선수가 맡게 돼요.
KT의 7연승에 이 선수가 있습니다.
네.
양홍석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일단 <laughs> 많이 힘들어요?
아니, 너무 행복해서. <laughs>
<laughs> 7연승입니다. 소감부터 들려주시죠.
아, 네, 저희가 지금 7연승까지 달려왔는데요. 지금 너무 좋고 앞으로 더 많이 이길 겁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7연승을 할 수 있었던 계기가 저희 KT 구단주님께서 맛있는 소고기를 보내주셔서 힘이 난 것 같은데 한 번 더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회생활 잘하는데요. <laughs>
그러면 저기 리바운드는 어떤 마음 먹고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그 리바운드 너무 많이 좋아졌어요.
아무래도 이제 제가 저희 팀의 영환이 형처럼 슛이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고 훈이 형처럼 리딩하면서 재주 있는 편이 아니어서 저희 팀에서 못하는 부분을 제가 좀 채우려고 하다 보니까 이번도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슛이 좋은 편이 아니라고 하기에는 오늘 너무 감이 좋아서 오늘 언제 느꼈습니까? 오늘 내가 좀 슛감이 심상치가 않다는 걸.
3쿼터 이제 좀 쫓아가는 점수에서 넣었을 때 그때 좀 느꼈던 것 같은데 4쿼터에도 몇 개 더 넣을 수 있었는데 무리해서 쏘는 것보다 이렇게 안전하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네, 안전하게 플레이했습니다.
한 달 전인가 저랑 또 인터뷰 할 때도 그 비시즌 기간에 3점 슛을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다 그러는데 어떤 걸 준비했었어요?
네. 아무래도 이제 코치님들이랑 무빙슛도 많이 연습하고요. 세트슛도 정말 많이 연습했습니다. 그리고 또 슛은 아무래도 자신감인 것 같아요. 근데 벤치에서 저희 팀원들이 자신감을 많이 심어줘서 잘 넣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웨이트하고 본 운동 빼고 새벽이나 야간에 훈련할 때 던지지 않습니까?
네네.
대충 한 몇 개, 평균적으로 한 몇 개 정도 던졌어요?
평균 한 300, 400개는 던지는 것 같아요. 네.
오, 그래요?
던지는, <laughs> 네, 1000개는 아닙니다.
1,000개 던진 거 아니고요?
또 과장은 안 하네요.
네.
아, 예.
<laughs>
아유.
<laughs> 유소년 선수들이 좀 많이 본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3, 4밖에 던져갖고 저 정도 들어가면 굉장한 선수죠.
그렇죠. 예.
네.
양홍석 선수 어제부터 올스타 팬 투표 하고 있는 거 알고 있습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지금 몇 위 정도인지도 알고 있습니까?
저희 팬분들께서 저를 SNS에 많이 태그를 해주셔서 3위인 거 보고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 최근 활약 보면 허훈 선수보다 표 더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모르겠습니다. <laughs> 더 많이 받으면 좋겠죠, 네.
<laughs> 예, 좀 팬 투표 많이 해달라고 지금 방송을 통해서 한번 얘기하세요.
네, 이제 올스타 투표 기간인데요. 저 많이 뽑아주시고 또 저희 팀원들 민욱이 형, 영환이 형, 이제 또 훈이 형, 그리고 누구지?
한 명이요?
네.
<laughs> 누구죠?
준영이, 박준영.
네, 준영이 형까지.
아, 그렇죠.
네, 많이 뽑아주세요.
예. 예.
<laughs>
<laughs> 박준영 선수가 서운해하겠어요.
아, 네. <laughs>
<laughs> 예, 아무튼 양홍석 선수 앞으로의 활약도 계속 기대하겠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7연승을 이끈 양홍석 선수 만나봤습니다.